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늘의 소망이 우리들의 가슴 가운데에 가득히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아모스 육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너희는 갈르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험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죄악을 지적하시며 한 나라를 세워 그들을 칠 것을 선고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불의와 방탕의 길을 멈추지 않죠. 그럼 지도자들이여, 너희가 폭력의 날을 불러들이고 있다 살펴보겠습니다. 계속 다뤄왔던 것처럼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풍요와 번영에 젖어 사치와 향락을 일삼았습니다. 그들의 사치와 향락의 자원은 어디서 난 것일까요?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서 착취하고 빼앗은 것들입니다. 빼앗긴 백성은 배고픔과 추위 속에 떨며 자는데 빼앗은 자들은 여름과 겨울궁, 상아궁, 거기에 비치한 상아 침대에서 자고 상쾌하게 일어나 맛있는 송아지를 잡아먹으며 한껏 부유함을 누리죠. 이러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은 심판을 선고하십니다. 그들은 심판의 선물을 듣고 마음과 삶의 변화는 없이 의식만 그럴싸한 예배를 드림으로써 심판을 피하려고 하죠. 이러한 행동은 오히려 하나님의 분노를 더욱 부채질할 뿐입니다. 삼 절을 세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재난이 닥쳐올 날을 피하려고 하면서도 너희가 하는 일은 오히려 폭력의 날을 가까이 불러들이고 있다. 하나님의 혹독한 심판이 불어닥치면 쓰러진 사람들을 장사 지내는 사람들마저 남김없이 쓰러지게 될 것입니다. 크고 화려한 집들은 갈라지고 작은 집들은 터집니다. 하나님은 앗수르라는 한 나라를 일으켜 북이스라엘을 남김없이 쓰러뜨리고 잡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빠져들게 한 장본인인 지도층을 먼저 심판하시죠. 자신의 배만 채우기에 바쁘고 고통당하는 이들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는 지도자들에게 책임을 물으십니다. 지도자라는 높은 자리와 그 자리에 주어지는 부요함과 권력은 자신의 안락과 기쁨을 위해 주어진 게 아닙니다. 높은 자리와 더 많은 누림은 특권이 아니라 책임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높은 자리와 물질과 권력을 주셨습니까? 섬김의 책임을 다하라고 주셨음을 잊지 마십시다. 섬기는 나로 인해 주변 모두가 기쁘고 행복하며 봉사하는 우리를 통해 세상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은 지도자들에게 먼저 임함을 기억하게 하소서. 내게 주신 권위와 부유함은 우리가 누릴 특권이 아니라 섬김과 나눔의 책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하옵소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한 자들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많은 칭찬을 듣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